안녕하세요, 눅눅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코리아에서 또 택배가 왔어요. 네, 또 택, 택배가 왔는데 이 택배는 뭐가 들어있을지 또 어떤 미션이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용물 한번 볼게요. 내용물은 짠! 꺼내볼게요. 짠! 오, 뮤츠V 유니온 카드랑 개굴닌자 V 유니온 카드, 그 다음에 자시안 V 유니온 카드, 이렇게 세 가지를 보내주셨어요. 여러분들 요번에 포켓몬 코리아에 올라온 영상 잘 보셨는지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뮤츠 덱을 사용했었고 김포코님이 자시안 덱을 사용했었죠. 개굴닌자는 저희가 사용을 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왔고 미션지도 왔는데 미션지도 한번 열어볼게요. 미션지 오픈! To 대표 크리에이터, 안녕하세요, 포켓몬 코리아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여섯 번째 미션이 도착했습니다. 미션 넘버 식스. 이번에 새로 나온 V 유니온 카드 중 한 개를 선택해서 같은 포켓몬의 카드를 찾아 함께 소개해주세요. 세 가지 포켓몬을 모두 선택해서 도전해도 좋다. 그리고 피에스 V 유니온 카드를 trash하는 방법도 함께 알아볼까요? 네, 이렇게 미션이 왔네요. 제가 김포코님이랑 대결했던 덱도 그렇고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도 그렇고 저는 뮤츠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뮤츠 보시면 이렇게 어, 되게 반짝반짝거리죠. 뮤츠는 뭐 기본적으로 사실 근본, 가장 근본인 전설의 포켓몬이기 때문에 네. 먼저 박스부터 살펴보면 포켓몬 카드 게임 소드 앤 실드라고 적혀있고 확장팩 여덟 팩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적혀있네요. 그 다음에 뮤츠 V 유니온의 카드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 되게 반짝이네요. 오늘따라 왜 이렇게 따-, 반짝이는지 모르겠네. 그리고 아래쪽에는 스페셜 카드 세트 뮤츠 V 유니온이라고 적혀있죠. 다음 뒷면을 살펴보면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V, V 유니온 첫 등장이라고 적혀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게 버넷 박사 V 유니온을 서포트하는 새로운 카드, 다음 네 개의 기술, 특성과 높은 에이치피를 가진 매우 강력한 카드라고 하죠. 추가로 확장팩에서 강력한 포켓몬 vmax를 뽑아보자. 마천 퍼펙트와 창공 스트림이 네 팩씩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 오, 멋지다. 와, 멋지다. 엄청 반짝반짝거려요. 한번 볼게요. 예, V 유니온이라고 적혀있죠. 뮤츠 V 유니온이라고 적혀있고 포켓몬 V 유니온 내보내는 방법이라고 적혀있어요. 대전 중에 한 번 자신의 차례에 자신의 trash에 있는 네 종류의 뮤츠 V 유니온을 조합하여 벤치로 내보낸다 라고 하네요. 그래서 trash로 이제 버려야 하는 카드인 거예요. 버리면 벤치로 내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보시면 기술이 카드 한 장당 한 개씩 이렇게 적혀있어요. 한번 하나씩 볼게요. 첫 번째 카드에는 자신의 trash에서 초에너지를 두 장까지 선택해서 이 포켓몬에게 붙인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카드에는 체력 에이치피가 삼백십으로 되어 있죠. 초에너지 두 개, 무색에너지 하나로 초재생이라는 기술을 쓸 수 있고 이 포켓몬의 에이치피를 이백 회복한다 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사이코플로전 이라고 적혀있고 데미지 카운터 열여섯 개를 상대 포켓몬에게 원하는 대로 올린다. 이게 되게 좋을 수 있어요. 물론 한 방에 쓰러뜨리거나 이럴 수도 있겠지만 십짜리를 열여섯 개를 상대방 필드에 있는 포켓몬에게 원하는 대로 붙일 수 있으니까 이것도 전략적으로 사용하면 되게 좋은 기술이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특성 포톤 배리어라고 적혀있는데 이 포켓몬은 상대의 포켓몬이 사용하는 기술의 효과를 받지 않는다 라고 하네요. 삼백 데미지를 주는 파이널 번이고요. 후퇴 비용은 에너지 두 개, 그 다음에 약점 악타입의 두 배고요. 저항력은 격투에 마이너스 삼십 되겠습니다. 포켓몬 V-Union이 기절한 경우 상대는 prize를 세 장 가져간다 라고 하네요. 네 장을 이렇게 합칠 수 있겠죠. 오호, 멋집니다. 그래서 기존 포켓몬 카드랑 비교해보면 요 정도 차이예요. 그 다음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카드팩들이 들어있는데 이거는 아무 모양이 없어요. 아무 모양이 없는 거 보니 얘는 버넷 박사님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천 퍼펙트 네 팩, 그 다음에 창공 스트림 네 팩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럼 한번 뮤츠는 잠깐 두고 이 카드부터 한번 뜯어볼까요? 일단 promo 카드 버넷 박사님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짠, 열면 이렇게 버넷 박사님이 등장합니다. 자신의 덱에서 원하는 카드를 두 장까지 선택해서 trash한다. 그리고 덱을 섞는다. 제가 배틀에서 사용했던 덱에는 버넷 박사님이 없긴 했어요. 근데 이 버넷 박사 카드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패에서 trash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덱에서 두 장까지 선택해서 trash하니까 V-Union을 위한 카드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 확장팩들도 한번 까볼까요? 마천 퍼펙트 먼저 할게요. 훔쳐우, 무장조, 아차키, 금랑, 폭슬라이, 홍수몬, 베우르, 아차키, 파비코리, 디아루가, 다음 신보러, 블로스터, 파비코, 빙큐보, 동굴탈출러프. 아, 이거 느낌이 <laughs> 하나 정도는 그래도 더블 레어 정도는 나와줘도 되지 않겠니? 자, 다음 마지막 팩입니다. 호박이, 스쿨걸, 가라르나옹, 앱솔, 오! 나, 오! 더스트나 vmax! Hyper rare 사양의 더스트나 브이맥스가 나왔습니다. 오, 없었던 건데 나왔다. 창공 스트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쿨보이, 셀러, 모래두지, 고무글러브. 오, 뭐야? 스쿨보이 hyper rare, hyper rare가 또 나왔네요. 스쿨보이 하이퍼 레어입니다. 오, 뭐야, 오늘 무슨 날이야? 와, 뭐야. 자, 다음 팩 까볼게요. 이러면은 다음 팩 또 기대가 되잖아? 코 파는 스쿨보이라니. <laughs> 원래 스쿨보이들은 코를 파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자, 다음 오뚜꾼, 메리프, 태우진의 해피너스, 포켓몬 교체. 아, 포켓몬 교체도 참 좋은 카드죠. 다음 바오키, 트로피우스, 플러시, 보송송, 지가르데. 오, 지가르데도 나왔어요. 마지막 팩입니다. 자, 다음 럭키, 통통코, 스쿨보이, 점토돌이, 피아나의 결의라고 해서 이렇게 끝났습니다. 오, 그래도 아, 이 정도면은 되게 좋은 운인 것 같긴 해요. 이렇게 하이퍼 레어 한 장씩, 스쿨보이 한 장, 더스나 vmax 한 장 이렇게 뽑았습니다. 우리의 미션은 새로운 V 유니온 카드 중 한 개를 선택해서 같은 포켓몬의 카드를 찾아 한번 소개해달라고 하셨죠. 네, 이렇게 뮤츠 유니온 카드가 있죠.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또 다른 뮤츠 카드는 바로 짠! 아머드 뮤츠 카드입니다. 어, 둘 다 되게 멋있죠. 네, 아머드 뮤츠 카드. 이 뮤츠 카드 같은 경우에는 극장판 포켓몬스터 뮤츠의 역습 에볼루션의 특전으로 줬던 카드인데요. 네, 보시면 이렇게 반딱반딱거립니다. 네, 에이치피 백이십에 마찬가지로 초타입이고 초타입 세 개로 사이코레이드라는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다음 차례에 이 포켓몬 기술을 사용할 수 없다라는 조건이 붙긴 하지만 네, 이런 카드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뮤츠가 더 멋지신가요? 혹은 어떤 뮤츠가 더 갖고 싶으신가요? 네 배 더 강력한 V-union? 아니면은 한정판 뮤츠의 역습 카드? 진짜 네 장 합쳐진 거 진짜 엄청 멋있죠? 둘 다 너무 멋있습니다. 이 뮤츠의 세 손가락 있잖아요. 세 손가락 이렇게 펼치고 있는 거. 이거는 어떤 뮤츠 카드든지 <laughs> 그런가 봐요. 아머드 뮤츠도 그렇고 그것도 같은 오, 오른손, 같은 오른손을 펼치고 있어요. 네, 그러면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 더 좋은 제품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